뭘 써는 중인가?
아, 씨발, 까비.
이거 미아가 범인이었다.
와, 미아 공격력 내용 뭐야?
아무도 때리지 못했다.
그러니까 니랑 같이 하지 말고 뒤에
아, 죽었구나.
아, 나 같이 맞은 게 미아였어?
아, 뭐야.
새끼가 그걸로 다 같이 아닌가?
어팔 못 맞추네, 이 바보야!
꼴찌네.
땄다.
아니야, 심리전일 수도 있어. 잘 맞은데? 아르르르.
아, 더 크게 캔슬된데?
아, 텔레, 안 돼.
사람
어, 죽었다.
시야가 겹쳐버렸어. 내가 방금 건 겹쳐서 상관없었는데, 근데.
저거 아무도 못 걸군다, 이거.
그래.
어, 약간? 근데 같이 맞아준 게 좀 아쉽다.
와, 뚫기가 너무 힘든데?
어? 저기 3원딜이어서 당연히 힘들지.
그래, 졸라 힘들어.
이거를 내랑 미아가 그냥 정면 보고 리시가 도는 걸로 할까?
그럼 기천이가 다
그래, 그러자.
백업해가지고 두는 것도 힘들어.
어, 좀 빡빡하긴 해.
어, 오는 거 조져, 그럼 오는 거. 오는 거 조지는 거야.
오는 거 조지기엔 딜이 좀.
뭐 퍼져 있어갖고.
어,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 배달 안 하네, 새끼. 나 들어갈게, 이거. 잘 썼는데.
또 뜬 거 왔어.
또 한다. 쓰레기.
아, 씨.
어, 캔슬인 것 같은데.
나이스. 뭐 쓰려 한 거야? 돈 쓰려 한 거야, 방금?
아니, 쟤는 왜 이제 접속하냐?
공기형?
어.
왜 누나 나가려고?
아, 저 싸가.
킬러 잘해.
리 왔다, 리. 리 근처다.
그런가?
아픈데?
아, 까비. 뒤에,
간다.
어, 이거 나 가는가 본데.
저거 못 보여준다. 피해 안 되지.
됐어, 됐어. 눕혔어, 눕혔어. 어, 뭐야?
우와!
빼빼빼빼빼빼 이득이야 이득이야 빼빼빼빼빼. 졸로 글로 나가.
왜
뭘까?
왜 글로 나가?
어, 뭐야, 저 새끼.
왜 절로 갔지?
좀 삐리한데?
몰라?
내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가?
아니야.
누구 또 들어왔어, 근데. 누구야, 이거?
나간 거 아니야?
이거,
어, 씨, 뭐야. 나 왜 넘어졌어?
어, 뭐야?
야, 옆에, 옆에, 립 돌았어. 조심, 조심, 조심.
아, 미안하다, 기천이. 그 새끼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나.
야, 기천이 살았냐? 오, 나이스인데, 이거?
나이스, 됐다, 이거. 나 피가 없다.
아, 이거 이렇게 안 했으면 못 잡았어.
피가 없는데, 나? 나 죽었다. 와우!
대박인가 본데. 뭔지 뭐야?
릭 저거 왜 뛰어들? 졸라 위에서 만났나 보네.
아이고.
나이스, 악몽 맞았고, 아무도.
이 가스나.
뭐지? 사이퍼즈는 5인 게임 아닌가? 왜 8명이나 있지?
와.
아, 밀키가 없어. 나이스.
콩캉, 콩캉. 콩캉, 콩캉.
밀키가 없네. 아씨.
지우 5인 팟이지.
아임팟. 근데 여기 곧 해체될 예정.
4인이라고?
이 판이 라스트거든.
아, 아예 터지는 거야?
맞지? 아마 그럴걸?
다들 안 하시는구나. 오케이. 그럼 코인이나 벌러 가야겠다.
먹긴 먹었다.
코인 벌러 갔는데, 이렇게 스텝.
<laughs> 조용히 해. 오늘 1업하고 50%까지 하려고 힘들었다고.
이거 진짜다.
와, 나 이거 진짜 잘했어, 이거.
<laughs> 나 있다.
아, 게이더웨이.
클렌징이 왼쪽이든. 립도 맞았다. 립 한 반피.
캐스턴 녹인데.
어.
조졌다. 이제 경리 있지 않나? 망했군.
안에 들어가면 답이 없다.
진짜.
잘 가요.
아, 씨발. 아니야.
수환이한테 배워.
아니 지금 메이플 하고 있는데 날아갔지.
개 더러운 개가 쓰레기가. 아, 베이저 잘하는 진짜. 고양이만 되지. 이겼어.
클레어가 자꾸.
안 돼, 링링. 그러지 마. 헤드셋 만지면 안 돼.
내 지금 고양이 있음?
어.
어? 왜 안 말했음?
뭘?
만개링은 얼마 못 찍었네.
고양이 있는 거?
어, 입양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귀엽겠네?
어씨.
아, 더워. 너 고양이 좋아했었니?
이거 사각이 있네.
고양이 싫어하는 사람이 있나?
어, 그건 그렇긴 하네.
용감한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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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안 녹음, 나 안 녹음, 나 안 녹음.
어어어어, 졸라간 중.
두명 다운.
나이스.
니가 하는데.
나 진짜 잘했다, 이거.
와, 휴톤 개무시하고 와서 공 박았네. 휴톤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근데. 왔네.
내가 터트렸는데 왜 네이처 킬러 되냐?
어, 핵펀치 하러 온 줄 알았는데? 어디 갔지? 가줄까?
아, 막. 안 하면 죽어요. 그것도 안 된 게 덤비고 있네. 오, 다시 죽였다.
오야, 안 녹.
어, 힙펀치를 미아가 깨준 건가? 물어봐야지. 미아님.
아, 물론 해? 아, 근데 이걸 못 무네?
대답을 안 해주네.
대답해요, 지금. 섰어요.
안 선.
아, 뭐야, 뭐지? 가만히 서던데, 뭐지?
아, 차가이 말했어, 그럼. 이게, 너 쌍욕하고 하면 바로 하는,
안 좋은 거 배웠네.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가르쳤는데?
다이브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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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너 다 죽냐? 휴턴 들어가고.
내가 왈츠 캔슬하는 것 같은데. 클레어 도는 중.
봤지?
어, 클레어 도는 중.
야야야, 클리어 돌다가 말았어. 내가 봤어. 다시 도는 중?
뛰자.
녹여봐. 녹여봐, 이씨, 녹여봐.
가자, 릭시 형. 이야! 어, 그래. 문을 열어라.
아.
아니, 문을.
이왜 계속 죽어?
몰라.
이천이 이 악물고 이기려 하는데? <laughs>
어.
확실히 녹이지도 못할 것들이 어디요?
인지모드가?
진심 모드 온 했는데?
진심으로 온. 그거 온다.
나이스! 야, 까비!
어, 아니네.
야, 이거 진짜 아깝다. 내가 화염포를 연계했으면 끝났는데, 이거. 머리가 땡. 땡, 살아가. 누님!
아?
추석 때 왕.
아?
추석 때 왕, 추석 때.
씨, 한 남자.
추석 때 보자고?
한 말만 하고 가버린다.
이럽 했는데 개졸리네. 수성팀 자러 감, 빠빠. <laughs>
녹여봐. 때려봐, 이씨.
Hey hey hey.
죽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볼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왜 이거 안 들어가지? 어, 야. 벨저 형 오셨다. 나이스.
아, 아깝다.
개센데?
야, 살려줘! 왜 아무도 안 와주는 거야?
저리 나가, 이마!
진짜 홀딩 오지게 잘해. 쟤 지금 나이트메어, 정신한테.
와, 타워 딜 미친 거 아니야?
예.
됐다. 나이트메어 풀렸다.
아, 3스택이야.
나 나이트메어라 했잖아.
잠모했다.
남모 아닌 것 같은데?
아무 걸렸는데?
방금 걸렸는데, 이미?
왔는데?
1, 2, 3.
아니, 구나. 왼쪽이 있구나. 오른쪽에 생겼다는.
<laughs> 야, 빠지자.
안 맞으면.
야야야야야, 릭시 없는데?
딱.
형님들.
손절.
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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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
아, 야호 한 건가? 했나?
아니.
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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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
혹하지마, 혹하지마, 혹하지마. 죽었어. 이미 꺼진 생명이야, 저거.
와,
야, 공격이다.
휴.
니 공이네?
어, 리 공이야, 말랑해.
공을 다
역시 박리 권위자는,
옛날 겜성, 옛날 겜성.
나 때는, 어? 다 공했어.
뒤에 사이퍼즈 이제 없어.
이젠 아니야.
리.
3번 뭐였어, 근데?
공격, 공격.
아.
내가 궁금해서 보고 왔다.
말이다, 땡.
클리어 잘하는 줄 알았는데 라이즈 말고는 할 줄 알고 없는 것 같고. 아, 잘했든 찾았네 생각보다.
오른쪽인가? 그렇군.
아, 왼쪽이면 들어갈라 했는데.
왜?
아, 씨, 제자리.
015 파지 2초 남았는데 괜찮아?
와, 아깝다.
어, 아깝다. 와.
이게
끝났어?
미아 빈다다.
저기요!
땄어요, 땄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빨리 이게 뭐야? 막 이상해. 형 없어진 것 같은데 뭔가?
좋다. 휴.
뭐, 또 안 돼.
먹고 자러 가.
휴. 먹고 자야겠다, 이제.
그래.